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소송 전 추심 협상 노하우는? 채권자가 소송에 앞서 협상으로 채무 변제를 이끌어내는 것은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지만 법적 절차와 한계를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협상 과정에서는 채무자의 변제 능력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분할 상환안이나 감액 합의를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이를 문서화하여 서명 날인으로 확정해야 추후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협상 시 협박이나 과도한 압박은 불법 추심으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정중한 태도로 접근하고 대화 내용은 녹취나 합의서 형태로 증거를 남겨야 합니다. 채무자 입장에서는 협상안을 받아들일 경우 추후 강제집행 위험을 줄일 수 있으나 불합리한 조건이 포함되어 있다면 법적 절차로 대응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채권자는 협상이 결렬될 경우 바로 소송, 지급명령, 가압류 등 강제 절차로 전환할 준비를 갖추어야 하며 협상 과정에서 확보한 자료는 향후 소송 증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소송 전 협상은 채권자와 채무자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지만 합법적 절차와 명확한 문서화, 전문가 조언을 전제로 해야 안전하고 실효성이 보장됩니다.